안녕하세요. 세홍단 이 기 오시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예술마중입니다. 예술마중은 세종시 문화재단에서 주최하는 시민의 소소한 기부가 예술활동의 소중한 마중물이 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시민 참여형 기부 캠페인입니다. 후원 혜택으로는 기부금 영수증 발급을 통한 세제 혜택과 세종시 문화재단의 연간 공연인 여민락 콘서트 초청, 연말에 진행되는 세종문화예술의 밤 행사 초청, 그리고 후원자 예우품이 제공됩니다. 세종시 문화재단에서는 예술 가치를 확산하는 문화예술 행정기관으로 이천십칠 년부터 기부금을 다양한 문화예술 사업에 사용해왔으며 기부금 사용 내역 공시와 연차보고서를 통하여 투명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일일 세종중앙공원 도시축제 마당에서 세종시 출범 십 주년 기념식이 열렸었는데요. 주민참여 행사 및 무대 행사로 이루어진 부스들 사이에서 세종시 문화재단의 예술마중 홍보 부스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 부스에서는 귀여운 세홍이와 세홍이 부채, 그리고 예술마중 키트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시민기부 캠페인 첫 번째 마중의 주제는 아이와 같이 걸을까인데요. 올해 모금된 소중한 기부금은 어린이를 위한 예술키트 제작비로 사용되어 지역 내 취약계층 아동에게 전달됩니다. 예술키트는 세종시 인물과 명소를 딱지 형태로 제작해 아이들이 직접 색칠도 해보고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모빌로 만들어보는 체험용 키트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나만의 이야기를 엮어 아이의 세상을 만들어보는 예술키트 기부인 만큼 의미 있는 기부였던 것 같습니다. 예술키트뿐 아니라 세홍이 부채 인증샷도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민기부 캠페인 예술마중은 현재 세종시 문화재단 사이트에서 정기 후원할 수 있습니다. 세종시 문화재단과 함께 세종시민 모두가 예술로 행복하기를 꿈꾸며 예술을 통한 나눔을 함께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